아, 참. 아니, 지금 만나 뵙기로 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왜 안 오시는 거야? 아, 참.
아이고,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유, 스님.
<laughs> 빨리 온다고 왔는데, 잘 계셨어요?
아니, 그건 잘은 계셨는데 그렇게 넘어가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지금 몇 시에, 시계가 없어서 모르는데. 아니, 원래 스님들도 이렇게 지각을 하기도 합니까?
아니, 2시에 만나기로 했잖아요.
그래, 시계도 있네. 저는 없는데도 잘 왔잖아요. 2시 10분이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촬영이 이제 앞으로 몇 번 더 남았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아니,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한마디면 될 걸 가지고 뭘 자꾸.
하여튼 몇 번 촬영 남았을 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큰일 났네. 아니, 네, 스님. 농담이었고.
아이고.
저희가 오늘 충청남도 예산까지 왔잖아요.
네, 예.
여기에는 오늘 어떤 사찰을 소개해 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수덕사는 한국 불교가 중흥하게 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사찰입니다.
수덕사요?
그럼요.
오, 저 뭔가 살면서 몇 번 들어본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자세한 건 또 들어가서 또 알아가는 게 또 재미 아니겠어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준비되셨죠?
아이고, 근데 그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그거는 담당 PD님이 꼭 해달라 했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let's go!
절로 고!
수덕사로 go go go!
고! 고!
야, 아니 절이 확실히 큰 게, 그죠? 일주문을 지났는데도 한참 걸어왔는데도, 와, 잠깐만. 오!
어이구.
오! 어우, 저는 이거 어릴 때부터 절에 항상 이렇게 따라다니면 부모님은 이게 이 사대천왕분들이 그렇게 무서웠어요.
네. 태훈 씨, 여기 뭐라고 써있죠?
예. 어? 왜 대자가 빠졌지? 사천왕이라고 적혀있네?
여긴 금강문입니다.
어, 언제 바뀌었대요? 금강문이요?
<laughs> 여기 두 분은 사천왕이 아니라 금강역사라고 하는 절의 문을 지키는 수문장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예. 아, 사대천왕분들이 아니세요?
아이고, 그러면 사대천왕 저기 한 단계 더 올라가셔야 돼요.
오, 아, 그럼 차이점이 혹시 있나요?
우선적으로는 사천왕보다는 이제 그 하는 역할이 조금 더,
약속? 낮다?
그렇죠. 이제 좀 아무래도, 이런 걸 또 이렇게 말하기엔 좀 그런.
그럼, 아, 약간 저긴 뭐 정직원 인턴 느낌인가요?
<laughs> <laughs> 저기가 이제 경호 뭐 한 부장이나 실장 정도 있으면 여기는 경호원 정도.
아, 경호실장. 아, 그렇구나.
우리 물질 중에서 가장 단단한 게 뭐죠?
저기 블랙팬서가 몸에 두르고 있는 거.
갖고 계세요?
아, 저는 없죠.
아, 그럼 다이아몬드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다이아몬드 압니다, 예.
<laughs> 그렇죠. 예, 다이아몬드를 불교에서는 이제 금강이라고 하죠.
아, 그럼 금강불개가 그 몸이 단단해지는 게 금강불개가 그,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금강은 불교에서 또 다른 의미로 쓰입니다. 금강은 가장 단단하게 모든 물건을 다 자를 수 있죠.
어떤 의미? 예.
그럼 부처님의 지혜도 금강과 같아서 모든 번뇌를 다 잘라낼 수 있다라고 해서 금강이라고 합니다.
아, 또 그런 뜻이 있구나.
그래서 저기 금강역사 두 분이 들고 있는 저게 금강저라고 해서 부처님의 또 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
예.
야, 또 그런 의미가 있는지는 몰랐어요.
<laughs> 인물을 들었을 때 지혜가 또 충만한 마음으로, 부처님의 지혜를 의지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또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이제 알았어요. 이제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알겠습니다. 자, 짠 하시고 가겠습니다. <laughs>
야. 오, 어?
예.
잠깐만, 여기 사대천왕 분들 계신데잖아요.
맞습니다. 아까 저 태훈 씨가 잘 알고 있었던
근데 가운데 왕천.
한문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사천왕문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상하나요?
<laughs>
문왕천사라고 돼서.
자, 여기도 이렇게 먼저 담배.
야, 아니 이제 알고 나서 보니까 훨씬 더 뭔가 화려하시고 훨씬 더 위엄이 있는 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뭔가 이게 더 격식을 갖추고 계신 것 같죠?
예. 다들 그러면은 뭐 호칭이 다 다른가요?
여기는 서방의 광목천왕이십니다.
서방
네, 서쪽으로 이렇게 수호하시는 서방의 광목천왕.
광목천왕.
네, 그렇죠.
아, 이분이 광목천왕. 오, 용을 쥐고 계시네.
용과 여의주를 잡고 계시죠?
아, 약간 용을 약간 뭐 수호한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그건 아니고요.
아, 그냥 그만큼의 위엄이 있다?
<laughs> 네, 그렇죠. 이제 이 잡고 계신 이제 이 법기 같은 거겠죠?
예.
예, 그런 거.
구슬이. 아, 이분은 탑을 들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탑을 들고 계시죠.
예.
여기는 이분은 북쪽을 수호하시는 북방의 다문천왕이십니다.
다문천왕.
예, 다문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오. 아, 뭐야. <laughs> 이거 입으셨죠?
<laughs>
아, 이거 다 적혀있네. 제복 부기를 맡고 계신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예, 적혀있어요.
아유, 그럴까.
<laughs> 야, 그 이쪽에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되시죠?
<laughs> 자, 예, 저분은 저기 남방의 증장천왕이라고 써 있습니다.
참 물어보는 것도 제가 좀 웃기네요, 이 정도면.
아니. 그렇죠. 아니, 근데 알고 있는데 제가 떨려서 그럴 거예요.
예. 아, 알긴 아셨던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이분은 또 다른 분들은 뭐 창이랑 뭐 용 이렇게 좀 무기 될 만한 하나 갖고 계시고 탑이랑 뭐 여의 들고 계신데 이분은 왜 그냥 칼만 딱 달랑 들고 계신 거예요?
예. 네. 그렇죠. 칼은 또, 불교에서는 모든 번뇌를 끊는다라고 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으신 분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러고 보니까 눈이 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더 불이, 아, 똑같구나.
아.
이분은 근데 약간 좀 피부 톤이 푸르스름 하시네요. 근데 이분은 그럼 누굽니까?
이게 저기 사천왕은 그 우리 동아시아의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인도의 그런 수호신의 개념이 더 짙기 때문에 그 인도의 신들은 얼굴의 색깔이 많이 달라요.
예. 네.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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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인도 가보시면은 거기에 무슨 뭐 그런 사람들 신들 보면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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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약간 파란 색깔 신들이 이렇게 코끼리 타고 많이들 있죠.
예. 예.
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동방의 지국천왕이십니다.
아, 그러시구나.
이분들 발밑을 한번 다 보세요. 다 악귀 같은 존재들을 이렇게 발로 누르고 계시죠.
오, 오, 그러네?
예, 모든 이제 악을 여기 이 도량 안에 이렇게 부처님 이 법 안에, 예, 나쁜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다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분이 이분들이다 보니까 불법을 수호하시는 분들이 이분들이다 보니까
아, 악귀나 번뇌가 이곳을 지나가면 이미 이분들에게 다 밟히는군요.
그렇죠.
어쩐지 아까부터 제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누가 밟고 있는 것 같아.
이제 털어내시면 됩니다.
아, 고맙습니다. 털어주셔가지고.
이게
이런 거를 또 알고 나서 절을 오면은 또 관찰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알고 있어요. 이런 건 다른 건 좀 <laughs> 가시죠.
어떻게 아는? 아니, 그런 말만 안 하셨어. 참 좋았는데. 스님. 야, 뭐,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네요. 좋긴 한데.
저희가 지금 문을 몇 개 지나왔죠?
자, 일주문.
일주문.
그리고 저기, 금강불개문.
아, 금강문.
금강문.
예.
그리고 사천왕문.
사천왕문.
세 개 지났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큰 사찰은 문을 이제 3개 정도 지나게 구조가, 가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이유는 부처님의 수행의 단계까지 가는 그 단계에 있어서 그 단계를 차근차근 차근 이제 밟고 올라가면 마지막에 도착하는 데가 어디죠?
아.
저희가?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뵐 분은 이제 부처님이죠?
그렇죠. 대웅전이죠.
네.
그래서 그렇게 단계 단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마지막에는 부처님의 세계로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아. 그러면 큰 절일수록 문이 좀 많아지나요?
아닙니다. 보통은 다 세 개예요.
아, 보통이?
처음 들어가는 입구에 이제 일주문, 그 다음에 우리가 금강문 지났죠.
네. 예.
금강문 또는 불이문을 지나고, 그 다음에 사천왕문을 지나서 부처님의 세계인 대웅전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 근데 올라갈수록 뭔가 이 마음이 조금 비워지는 듯한, 머리가 좀 비워지는 듯한 이런 마음이 들긴 했어요.
아, 정말요?
근데 제가 뭐 너무 높은 데 있어서 투정 부리는 게 아니라 저번에도 한번 질문 드리긴 했는데 왜 대한민국에 있는 그 많은 절들은 굳이 이렇게 산 위에다가 지었는지, 이게 약간 뭐 절에서 내려오는 뭐 법 같은 게 있는 겁니까?
네. 아니요. 우선은 역사적으로 이제 고구려 때 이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삼국시대에는 산에도 많이 지어지긴 했지만, 그때 당시 불교는 어떻게 뭐라 그래야 이게 나라, 그렇죠, 그렇죠.
네. 나라 국교.
국교다 보니까
네, 말씀해 보세요. 뭐 틀리는 거 있으면 찝어드릴게요. 국교인데, 예.
네, 아니 그래서 그 도성 안에서도 절이 사찰이 많이 지어졌죠.
그쵸. 뭐 사극 보면은 항상 그 왕 옆에도 따라다니는, 예, 분 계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신라의 경주, 뭐 백제의 공주, 그 다음에 고구려 개성 그런데 이 도성 안에 사찰도 많이 지어졌죠. 근데 고려 때까지도.
예.
근데 이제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되죠?
아, 이제 조금 다른 종교가 들어와서는?
다른 종교 정치 이념이 새로 바뀌게 됩니다.
아,
불교에서 이제 유교로.
맞아.
네 글자로 뭐라 그러죠?
맞다. 예?
몰라요?
불교에서 이제 불교에서 이제 불교에서 이제 아, 이게 또 바로 지네.
아하,
아, 불교에서 유교로 했던 거요?
바뀌면서 이제 불교가 탄압을 받게 됩니다.
종교 환승.
아하, <laughs> 버스 환승이 아니라요.
아, 뭐였죠?
<laughs> 예, 숭유억불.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압한다 그래서 숭유억불이라고 하는 이제 국가의 정책에 따라서 불교가 도성 내에 있는 사찰들이 이제 산으로 많이.
아, 오, 예. 아, 약간 그러면은 정말 어쩔 수 없는 이 역사의 한 부분을 저희가 또 이제 배우고 있네요.
근데 뭐 영원한 건 없으니까요. 흥망성쇠라는 건 다 있으니까요.
아니, 뭐 계속 그렇게 어려운 말을 자꾸 굳이 쓰세요.
아까 한번 찔르시더라고요, 씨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문도 3개 지났고 이제는 대웅전에 가서 부처님을 뵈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아예 그럼요. 계단을 좀 더 올라가시면 됩니다.
야, 계단을 참 많이 만들어놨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요. 저 번뇌를 날려야지. 예, 가시죠.
그럼요. 자, 가시죠.
와, 아니 스님.
멋있죠?
와, 저 지금 감동받았잖아요, 진짜. 제가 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어디에 무슨 멋있는 동양화에 제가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기 하늘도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다운데, 아니 근데 제가 알던 대웅전이랑 좀 다르게 굉장히 오래돼 보이네요.
진짜로. 네.
뭐 다른 데는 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약간 좀 보수공사한 것 같은데 얼마나 오래된 대웅전입니까?
수덕사 대웅전은 우리나라 3대 목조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예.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오, 3대 목조 건물이요?
그럼요, 그럼요. 저기 부석사 무량수전, 그다음에 봉정사 극락전, 그다음에 수덕사 대웅전이 꼽히죠.
네? 네?
근데 수덕사 대웅전이 중요한 이유는 모든 건물은 건물을 지을 때 역사적으로 몇 년도에 무슨 이유 때문에 누가 누가 시주를 해서 지었다라고 하는 기록문이, 상량문이 나옵니다.
아. 네. 네.
근데 유일하게 수덕사에서만 그 상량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정확한 연대를 알 수 있었던 거죠.
그게 언제예요?
1308년 고려 충렬왕 때 지어졌습니다.
몇 월 며칠인가요? 아, 정확히 나와 있다고.
<laughs> 그것까지는 제가 1308년 그 해에 지어졌습니다. 네, 1308년.
1308년.
예. 예.
아, 뭐 그 정도면 뭐 충분하죠.
<laughs> 그럼요.
사실 몇 월 며칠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건물이 벌써 700년이 됐다라는 것이죠.
근데 또 한 가지 좀 특이한 게 약간 자연 그대로 있는 나무 아닙니까? 뭐 좀 화려한 색감 이런 게 없네요.
저기 옆에를 한번 보세요. 저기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다 입혀져 있죠.
네, 원래 대부분 절에 가면 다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걸 단청이라고 합니다. 단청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이제 부처님의 이 그 세계를 꽃으로 장엄하듯이 화려하게 장엄을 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두 번째 의미로는 목재를 보호하는 데 사용합니다.
예, 예. 아, 건물을 좀 보호하는데, 예.
네. 그 옛날 조선시대 때도 그 건물에 이런 저런 색깔을 입히는 건 궁궐 말고는 사찰에서만 가능했던 거예요.
아, 오로지.
네. 근데 저희 수덕사 지금 대웅전에는 아무런 게 없죠.
이게 벗겨진 건가요?
그렇죠. 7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 맞아요? <laughs> 진짜.
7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게 다 벗겨진 거예요.
아, 원래는 화려했었는데, 아니, 근데 다시 칠하지를 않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저런 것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조금 이제 빛이 바래면은 다시 단청을 하기도 하는데, 수덕사 대웅전은 워낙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역사적 고증을 할 만한 자료가 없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저는 제가 뭐 역사도 잘 모르고 뭐 아직도 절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사람이지만 제가 봤을 때 그냥 지금 이 약간 세월을 맞은 이 모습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모습이 그냥 수덕사 대웅전 본 모습인 것 같아요.
이 수덕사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이 자리에서 굳건히 자리를 지켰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laughs> 나도 이제 뭐 불자 다 됐군.
그럼요. 그러니까 태훈 씨도 이제 가식적인 삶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삶으로
예. 아니, 제가 뭘 했다고 가식적인.
<laughs> 가시죠.
예. 와. 아니, 근데 스님, 생각해보니까 아무리 스님이라고 그래도 그렇지 수덕사에 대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잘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희 집이니까요. <laughs>
아니, 근데 스님이 주지 스님으로 계신 데는 여기가 아니잖아요.
아, 제가 여기 20년 전에 여기 수덕사에서 출가를 했어요.
예. 수덕사에서 출가를 하셨다고요?
네. 그렇죠.
출가가 뭐예요, 근데?
고등학교 때 가출하셨죠?
뭐 한 두어 번.
<laughs> 그러니까 가출은 세상을 싫어서 이렇게 집안이 싫어서, 그렇죠.
그래, 잠깐, 예, 반나절, 예.
방황을 했죠. 그렇죠. 이 출가는 이 부처님의 깨달음을 성취하겠다라고 마음을 내서 집에서 집 없는 곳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 수덕사에서 처음으로 스님이 되신 거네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렇게 정말 집을 정말 소개해 주듯이 다 알고 계셨었구나.
아유, 제 청춘을 여기서 불살랐습니다. <laughs>
불살랐다고요? 지금 저희 어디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수덕사는 선지종찰이라 그래서 선으로서 아주 유명한 사찰이 수덕사입니다.
네. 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참선을 한번 여기 온 김에 참선을 한번 배워보시죠.
참선은 뭐죠? 제가 들어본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앉아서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면서.
아, 앉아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한번 가서 배워보겠습니다.
가시죠.
참선.
네. 태훈 씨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네. 아, 여기 너무 이뻐가지고, 와.
멋있죠?
와. 여기 앉으면 돼요?
예, 예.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아.
여기는 이제 수덕사에서 사찰에서 이렇게 사찰 체험을 할 수 있는 템플스테이 공간입니다.
네. 아, 여기서 템플스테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이, 템플스테이 할만하네. 여기 에어컨도 있고.
멋있죠. <laughs> 요새 에어컨이 없으면 사람들이 오지를 않아요.
네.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부는 자연바람이 훨씬 좋은데요?
그렇죠.
와. 그 아까 참선하러 가자고 하셨잖아요.
네, 네.
참선이 정확히 뭡니까?
참선이라는 것은 마음을 고요히 해가지고 한 곳에 집중을 한 마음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부처님의 깨달음을 성취하는 수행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참선입니다.
네, 스님, 참선하기 전에 이게 일상생활에 혹시 어떤 도움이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태훈 씨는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한 번이라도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이 있나요?
예. 좀 남의 마음 살피기도 힘든데 제가.
<laughs> 그렇죠. 밥 먹기 바쁘고 스케줄 하기 바쁘고 늘 분주하고 번잡스럽게 살아가죠.
맞아요.
그렇게 하루를 번잡스럽게 분주하게 살고 모든 일이 딱 맞춰서 이렇게 집에 갔을 때 때로는 좀 허탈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어떻게 하루를 보냈나 생각이 들기도 하죠.
공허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데 매 순간순간에 이렇게 아까 우리가 말했듯이 자신의 마음을 한번 살피고 이렇게 한번 좀 쉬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뭔가 이렇게 삶의 생활의 이 활력도 되고 에너지 충전도 되는.
약간 오늘 저의 하루 일과를 생각하면서 내가 뭐 누군가에게 나쁜 말을 하진 않았는지, 내 행동이 잘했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것도 참선이 될 수 있나요?
절대 안 됩니다.
아, 너무 너무 잘 들어주셔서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것들을 이제 반성은 잠깐 하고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집중을 하는 거죠.
네. 내려놓고, 아, 그것이 참선이다.
자, 이제 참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준비하겠습니다.
갑자기 없던 죽비가 생겼습니다.
신기하네요.
자, 호흡을 크게 한번 세 번 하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편안하게 태훈 씨의 호흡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스님, 스님, 너무 간지러우면 어떡해요? 머리카락이 자꾸 코를 건드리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건?
그럴 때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원래
그럼 저는 안 움직일 테니까 좀 대신 올려주시면 안 됩니까, 머리?
저 또한 움직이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거 큰일 난, 하여튼 지금 참선을 할 때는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겠다라고 딱 정했으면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이게. 아, 지금 다음번에 참선할 때는 좀 왁스를 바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간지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코끝을 자꾸 톡톡 쳐가지고.
그럴 때는 이제 저처럼 머리를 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이 프로그램만 하는 게 아니라서요.